평시조는 얘처럼 3장 6구 45자 내외로 된 정형시를 평시조라고 해.
네.
3장은 초장, 중장, 종장. 그러니까 1행, 2행, 3행시야. 시조는 1행을 뭐라고 한다?
초장.
초장, 그렇지. 2행을 뭐라고 한다?
중장.
중장이라고 한다. 3행을 뭐라고 한다?
중장.
종장이라고 한다. 기침을 한다고?
감기 걸려가지고.
감기? 그래서 그 평시조는 3장 이렇게 초장, 중장, 종장을 합쳐서 3장이야. 삼행시 하듯이 3장. 그 다음에 이렇게 한 장을 두 개로 나누면 까마귀 눈비 맞아 희는 듯 겁노매라. 1, 2. 1장을 두 개로 나눠. 야광 명월이 3. 밤인들 어두리야 4. 이명한 일편단심이야 5. 변할줄이 이시리야 있으리야 6. 그러면 초장이 1, 2, 9, 중장이 3, 4, 9, 종장이 5, 6, 9. 그래서 3장 6구라고 하는 거야. 3장 6구. 이 전체를 따지면 45자가 좀 안 되거나 되거나. 그래서 정형시의 평시조를 뭐라고 한다고? 3장
45.
6구 45자 내외. 감기가 걸렸다니까 내가 주로 얘기를 하도록 하지. 아, 목소리 담아야 되는데.
왜요?
응?
왜요?
그 제자 목소리가 더, 네 목소리도 괜찮잖아. 네 목소리 들으면, 어? 이게 중3인가? 혹시 고3 아니에요? 뭐 이럴 수도 있잖아. 네 목소리가 좀 굵잖아. 그래서 뭐 지금 뭐 목소리가 잘 안 나오니까 가끔씩 뭐 큰 소리로 대답이나 해. 에? 에? 이렇게나 해. 평시조 3장 69 45자 내외. 요게 평시조야.
그게 하나 있는 걸 단시조라고 해. 그럼 만약에 이 까마귀 눈비마자가 이렇게 1수도 있고 두 번째 수도 있어. 이렇게 두 개로 돼 있으면, 두 개 이상으로 돼 있으면 그렇지, 연시조.
연시조.
까마귀 눈비마자 이 박평의 작품은 평시조이다 단시조인데 하나이기 때문에 단시조야, 그치? 단시조를 두 개 이상이면 연시조. 평시조의 이쪽에는 뭐가 있어? 자, 평시조는 뭐라 했어? 3장 6구 45자 내외라 그랬지, 그지? 그런데 조선 후반기에 오면서 이 초장, 중장, 종장 중에서 특히 주로 중장이 길어져. 중장도 2구밖에 안 되잖아, 원래 평시조에서는. 근데 막 이 중장이 4구, 6구, 8구 막 길어져. 이런 시조를 뭐라고 한다?
긴 시조.
긴 시조? <laughs> 아, 대단했어. <laughs> 아주 창의적이야. 사설시조. 자, 그러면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 평시조는 정형시야. 3장 6구 45자 내외인데 이거 반대쪽에는 6구 중에 중장 2구가 4구, 6구, 8구 막 길어져. 엄청나게 길어질 수 있어. 이런 걸 무슨 시조라고 한다?
연시조.
사설시조. 또 다시 그러면 이제 이런 평시조가 하나 있는 걸 뭐라고 한다?
단시조.
그렇지. 두 개 있는 걸 뭐라고 한다? 두 개 이상 있는 거를?
연시조.
그렇지, 연시조. 그러니까 단시조와 연시조는 쪽에서 분류하는 거고, 평시조는 뭐하고만 분류한다?
그 사설.
사설시조. 시조에 대한 이론적인 이런 건 내거나 이러면 뭐 네가 틀릴 일은 없지? 응? 시조의 이론적인 거에서 네가 틀릴 이유는 없지? 그치? 응. 그걸 틀리면 말이 안 되지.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거 아주 간단한 시조의 이론 딱 했을 때 모두 다 설명할 수 있으면 돼. 시조 3장 6구 45자 내외, 음수율 3, 4조, 음보율 4음보. 끝. 됐어? 요걸 설명할 수 있으면 돼, 그지? 거기에 해당하는 단어들은 정형시, 그 다음에 평시조, 그 다음에 단시조. 평시조 옆에는 평시조와 반대쪽은 사설시조, 단시조 몇 개를 합치면 연시조. 다 들어오지? 하나 한번 해볼게.
쌤, 평시조랑 단시조랑 차이가 뭐예요?
현대에 오면서 차이 없지? 걔네들은 서로 집안이 달라. 평시조와 반대에 있는 건 사설시조야. 평시조는 3장 6구 45자 내외, 요게 평시조야. 그게 하나 있는 게 단시조일 뿐이야.
어,
그게 뭐 예를 들어서 그 아까 얘기했던 뭐 오우가처럼 6수 이러면 그거는 연시조야. 그지? 단시조가 6개가 합쳐진 거니까. 그지? 그런데 여기서 평시조를 3장 6구 45자 내외라고 하는데 3장 1장이 2구로 나눠지지. 그지? 근데 뭐 그럼 6구를 굳이 그걸 기억해야 됩니까? 기억해야 될 일이 하나 있어. 현대 시조는 현대 시조에 와서 3장, 원래 옛날 시조는 다 3장 장별배행이야. 그지? 장으로 1행, 2행, 3행시를 썼다고. 초장, 중장, 종장.
네,
그래서 이거를 장별배행이라고 해. 그랬는데 현대 시조에서는 구별배행 시조가 나왔어. 즉 육행의 시조가 나온 거야.
네.
1행 1구, 2행 2구, 1년. 초장을 두 개로 나누는 거야. 그지? 그래서 1, 2, 9, 3, 4, 9, 5, 6, 9.
어,
그래서 이거를 구별배행 시조. 구별배행 시조는 몇 행의 시조야? 6행의 시조야. 진희 누나는 조선시대에 쓴 한글로 쓴 글 중에서 한글의 아름다움을 가장 높이까지 올려놓은 게 진희 누나. 응? 그의 그 섬세한 표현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우리 글에 한글이 얼마나 아름다운가를 보여주는 그런 징표가 되기도 해. 네, 물론 이제 주제가 진희 누나의 사회적 어떤 그 특성 때문에 주로 사랑에 대한 이야기지. 뭐 그랬는데 그런 사랑에 대한 이야기가 현대에 와서는 더 중요한 주제가 됐기 때문에, 그치? 예. 그래서 시조의 순위를 보면, 만약에 수능에서 시조의 순위를 보면, 어? 1위가 윤선도, 선도 형님, 윤선도의 오우가라든가 이런 거 있지? 만흥 이런 거. 윤선도 형이 시조에서는 1위라고 보면 돼. 시조 그 시험 출제 그 순위로 보면 2위가 진희 누나야. 3위가 미상이. 미상이가 누구지?
몰라요.
작가 미상. 그럼 미상이가 모른다는 거야. 미상이가 쓴 사설시조가 3위야.
맞아요.
그런데 재밌는 게 하나 있어. 하나의 시조 작품이 전체에서 1위인 작품이 하나 있어. 이황의 도산십이곡.
어? 저희 그거 기말고사 때 나와요.
이황의 도산십이곡이 수능에서 가장 빈도수가 높아.
그거 했어요.
그 한 작품이.
우와.
그래서 전육곡, 후육곡으로 나눠진 이황의 도산십이곡. 모의고사나 이런 데는 그거에 쌍벽을 이룬다고 하는 이이의 고산구곡가도 자주 나오지만 도산십이곡을 당할 자는 없다. 시조 중에서.
시조는 평시조와 사설시조로 우선 나눠. 그렇지? 평시조의 반대쪽에 사설시조가 있어. 그렇지? 평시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시조의 기본적인 형식인 3장 6구 45자 내외의 형태를 가진 게 평시조야. 그치? 그 평시조에서 3장, 즉 초장, 중장, 종장 중에서 어떤 경우는 초장이 늘어나는 경우도 있고 중장이 늘어나는 경우도 있고 길이가 막무가내로 늘어나는 경우도 있어. 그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사설시조라고 한다. 다만 평시조가 가지고 있는 3장 6구 45자 내외의 형태는 흐트러졌더라도 사설시조와 얘네들은 같이 가지고 있는 게 있어. 뭐? 바로 3, 4조의 사음보. 율격은 평시조도 3, 4조의 사음보를 가지고 있고 사설시조도 3, 4조의 사음보를 가지고 있다. 그 사음보가 계속 길어지는 거야. 그지? 3, 4조 사음보가 6음보, 8음보 이렇게 길어지는 거야. 그러나 그 리듬으로 볼 때는 3, 4조의 사음보를 가지고 있다. 그치? 그리고 평시조 한 수를 우리가 단시조라고 한다. 물론 사설시조도 여러 개 있을 수 있지만 그럴 필요는 없잖아. 사설시조는 중장이나 종장을 막 늘리기만 하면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평시조에 시조가 하나 있는 걸 단시조, 하나 이상 있는 걸 연시조. 그리고 조선시대의 시조를 우리는 장별 배행시조라고 한다. 초장, 중장, 종장 이렇게 1장, 2장, 3장 장별로 배행, 행을 만들었어. 그지? 그래서 시조는 행으로 따지면 삼행시다. 그런데 3장 6구, 9가 거기 들어오는 거야. 한 개의 장을 두 개의 구로 만들어 놨는데 현대 시조에 와서 구별 배행 시조가 나타난다. 그래서 육행 시조가 나타나는 거야. 19, 29 밑으로, 그지? 39, 49, 59, 69. 그래서 구별 배행 시조가 나타난다. 그래서 조선시대의 우리 일반적인 시조를 우리가 장별 배행이라는 말을 쓰는데 그것은 현대 시조에서 구별 배행 시조가 나왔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다. 까지. 전통적으로 이제 시조 그러면 예전엔 종장이 3, 5, 4, 3 이렇게 끝나야 된다 그랬었잖아. 그래서 자꾸 다른 시조들이 발견돼. 그래서 보니까 3, 5까지는 괜찮더라. 응? 근데 나중에 보니까 5도 무너져. 옛날 그 문헌에서 발견되는 시조들이. 그래서 종장의 첫음 3절, 3음절을 꼭 지켜줘야 된다. 뭐 이런 정도로 축소됐어.
그냥 종장의 첫음이 3음절 정도다라고 했는데 그것도 사실은 무너진 게 많지, 그지? 예외적인 시조들이 많아. 그런 부분들은 교과담임이 어떻게 처리를 하는가, 거기 보면 이제 일반적인 그 보편적인 어떤 시조 룰에서 다른 것들하고 비교해 봤을 때 그런 요게 3호로까지 할까 뭘까, 요거는 전체 틀린 거가 없을 때는 한번 생각을 해보라는 얘기야. 근데 그렇게까지 못 낼 거야. 왜냐면 그게 지금 그쪽 부분은 아직 정립되지 않았다. 그러면 나머지는 뭐 시조 형식에 대해서는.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으로 시조는 지금과 같이 3장 6구 45자 3, 4초 4음보라는 것은 곧 정형시라는 것이다. 정형시는 외형률을 가진다는 것이다. 반대쪽에, 정형시의 반대쪽에는 자유시가 있는 거고, 자유시는 외형률이 아니고 내재율이다. 물론 자유시 내재율은 현대시에 나타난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다는 걸 의미하지, 그치? 거기까지 다 이해됐지? 그럼 뭐 그 정도는 뭐 중3 정도 수준 아니겠어?
그럼 그 만흥이 연시조면은 똑같이 3장 6구하고 4음보인 거예요?
응. 응. 그거 다 같지. 그냥 평시조 5개를 모아놓은, 평시조 6, 5개를 모아놓은 게 만흥이야. 그래서 이제 사실 그 조선시대 연시조의 최고의 대가는 윤선도다. 지금 이제 교과니까 그렇게 설명하는데, 수능 공부를 이제 겨울에쯤에 너가 수능 공부를 하게 되면 시조에 대해서 다시 이제 좀 더 폭을 넓히거든. 시조도 순위가 있어. 수능에서 시조 1순위. 그러니까 수능에서 시조 1순위 윤선도. 윤선도의 작품은 보통 엄청나게 많은 작품들을 다 섭렵해야 돼. 2순위 진희 누나, 3순위 미상이, 작자 미상이, 사설시조. 요게 1, 2, 3야. 그 다음에 하나의 작품이 수능 전체를 통틀어서 이 세 사람이 베스트 1, 2, 3가 난 것보다 더 많이 난 작품 하나가 있어. 이황의 도산 12곡. 이황의 도산 12곡은 답 지문이나 전체 어떤 거에 수능에서 한 5, 6회 이상 나온 엄청난 작품이야. 그래서 만약에 내일 시험인데 오늘 시조 하나를 공부하고 싶어요. 그럼 무조건 이황의 도산 12곡을 공부하는 거야. 왜? 가장 많이 나왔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가장 커. 그리고 전육곡, 후육곡이 있는데 특히 후육곡, 학문의 정진, 그 부분은 완탑이다.
그래서 이제 모의고사나 이런 데는 그거하고 필적할 정도는 아니지만 문학적으로 조금 떨어지는데, 바로 이이의 고산구곡가도 모의고사에 가끔씩 나온다. 왜냐하면 이황과 이이는 이제 우리가 학문적으로는 쌍벽을 이룬다 이렇게 보통 보니까, 그렇지? 운과 율이야. 운은 세 가지가 있어. 두운, 다리각자.
가군.
그렇지. 하나 또 있어. 잘 안 쓰는 거 있어. 요운, 허리요자야. 그래서 두운, 요운, 가군. 물론 이 운은 우리께 원래는 아니었어. 한시, 한문으로 쓰는 시. 한시에 있었던 운을 우리가 빌려온 거야. 그런데 조선시대에도 많은 문인들이 한시를 썼잖아. 그러니까 이 운이 없었던 그런 건 아니고. 두운 그러면 어머니는 짜장면을 싫어하셨어. 어머니는 짬뽕을 싫어하셨어. 어머니는 탕수육도 싫어하셨어요. 어머니는이 두운이야.
돈,
그 다음에 싫어하셨어는 다리각자 가군이야. 어머니는 짜장면을 싫어하셨어. 아버지도 짜장면을 싫어하셨어. 우리 형도 짜장면을 싫어하셨어. 짜장면, 이게 요운, 허리요자야. 그게 운의 모든 것이야. 그래서 여기 우리다의 반복으로 가군 형성 이런 거야. 끝에. 그 다음에 율은 두 가지로 나눠줘. 여기서 이제 우리가 율을 보면 말없이 고이번에 들이오에다 3, 4, 5조 또는 7, 5조라고 했잖아. 율은 두 가지인데 음수율과 음보율이 있어. 음수율은 음의 숫자를 세는 거야. 뭐 3, 4, 5조. 세 글자, 네 글자, 다섯 글자라는 소리야. 시조는 3, 4조잖아.
네.
그게 음수율이야.
음,
얘는 그 다음에 음보율은 시를 읽을 때 끊어 읽는 거야. 보가 걸음이야, 걸음. 그럼 음의 걸음걸이야.
음, 사망,
그러면 그렇지, 삼음보. 3, 4, 5조 그러면 이게 음수율. 삼음보 그러면 이게 음보율이야. 그래서 민요조는 3, 4, 5조 삼음보. 시조는 3, 4조의 사음보.
사음보.
그래서 우리 전통적인 음보는 두 가지야. 삼음보와 사음보. 그러면 운율. 아, 운율은 너무 쉽네요. 운과 율로만 나누면 되네요. 진달래꽃 3, 4, 5조 또는 7, 5조에 이게 음수율이에요. 삼음보, 음보율이에요. 그렇게 생각하면 된다.